안녕하십니까, 서두한입니다. 오늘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JLPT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그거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JLPT N2를 응시했는데요. 총점이 180점이고 90점만 넘기면 합격이에요. 청해, 독해, 뭐 문법 이거에서 각각의 과목에서 20점 이하로 떨어지면 꽈락이라고 해가지고 하나라도 꽈락이 있으면 불합격이고, 각각의 분야에서 20점을 넘겨야 되고 총합이 90점이 넘기면 합격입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일본학과이기도 하고 워낙에 솔직하게 얘기해서 저 요즘에는 만화 애니메이션을 아예 안 보거든요. 그러니까 뭐 나이 먹으니까 안 보게 되는데 어렸을 때는 많이 봤어요. 이누야샤, 원피스 이런 거 진짜 많이 봐가지고 아직도 기억나는 게 제가 15살인가 그때 처음으로 핸드폰을 받았는데 휴대폰으로 애니메이션을 볼 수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한 거예요. 왜냐면 그때까지만 해도 TV로만 볼 수 있었는데 저는 그때 컴퓨터도 없었거든요. 노트북도 없었고. 그러니까 휴대폰으로 엄마 아빠 몰래 애니메이션을 볼 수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해서 그걸로 이누야샤 1편부터 마지막 편까지 다 보고 그랬거든요. 그게 약간 베이스가 돼가지고 애니메이션 베이스, 오타쿠 베이스, 씹덕 베이스 그런 게 있어가지고 그 상태에서 한자 공부만 했거든요. 진짜 다른 공부는 안 하고 제가 듣기 말하기는 어느 정도 되는데 이게 하도 애니메이션을 많이 보다 보니까 그게 됐는데 읽기는 그게 안 되잖아요. 한자가 있기 때문에. 그래서 한자를 좀 공부해야 되겠다라고 해가지고 JLPT 시험 보기 막판에 한자만 딥다 외웠거든요. JLPT N1 한자까지 다 외웠었는데 왜냐면 그것까지 커버를 해야 N2도 무리 없이 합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어쨌든 근데 JLPT가 가채점도 못하게 하고 할 수 있는 게 없어요. 그래서 저는 되게 불안한 마음으로 한 달 반을 기다렸습니다. 아무튼 서론이 길었고요. 이제부터 JLPT 합격 결과를 확인하러 가보겠습니다.
자, JLPT 공식 홈페이지고요. 제 이름 최호영. 자, 여기서 성적 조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. 근데 제가 솔직히 많이 쫄렸거든요. 솔직히 얘기해서. 솔직히 저는 시험 보면서 아, 왜 이렇게 어렵지? 왜 이렇게 안 읽히지? 그리고 특히 청해에서 왜 이렇게 안 들리지? 이런 생각을 하면서 봤어가지고 절반을 넘길 수 있을지 조금 걱정이 됩니다. 아무튼 이제 슬슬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2025년 1회 시험 성적 조회. 최호영 응시레벨 N 생년월일 시험 결과 합격. 합격입니다, 여러분. 아, 합격했다! 부분 점수도 볼까요? 언어 지식 10점에 9점? 맞췄네? 독해가 어려웠어. 10점에 40, 청해는 60점에 53점? 언어 지식은 거의 다 맞췄네? 총점이 180점에 108점? 90점 이상이면 합격인데 158점을 받았네요. 솔직히 이 정도면 좀 잘 본 것 같은데? 150점이면 외교관 응시 자격이 N2 150점인가 그런 거로 아는데 150점을 넘겼습니다, 여러분. 결과는 당연히 합격. 합격입니다. 패스. 야, 나도 합격이란 걸 해보네.
네, 보신 대로 JLPT N2는 무사히 합격을 했습니다. 아, JLPT 딴다고 해서 뭐가 달라지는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역시 합격하니까 기분은 좋네요. 제가 방학하고 2, 3주 동안은 아무것도 안 하고 한자만 계속 외웠거든요. 그게 빛을 발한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. 그리고 이게 약간 높은 점수로 합격하니까 기분이 되게 좋네요. 난 진짜 거짓말하는 게 아니고 비틱하는 게 아니고 진짜 합격 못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근데 꽤 좋은 점수로 합격을 하니까 이런 날도 있구나 싶습니다. 계속 이렇게 좋은 소식만 전할 수 있으면 좋겠네요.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는 일본어 공부법? 이런 거 한번 말해볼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수요가 있을지는 모르겠지만요. 아무튼 오늘 영상 봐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여러분들 좋은 기운 받아가십시오. 감사합니다.